안녕하세요. 일하다디자인 최지웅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반포에 위치한 삼십사 평 아파트입니다. 고객님께서는 지인의 소개로 저희와 인연이 닿으셨는데요. 이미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고 특히 그림 수집이 취미라고 하셔서 공간 곳곳에 그림을 위한 공간을 만들어 달라는 요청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그림을 위한 공간을 마련함과 동시에 사 인 가족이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디자인을 고민하였는데요. 아무래도 넓은 평수가 아니다 보니까 수납과 개방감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림을 위한 공간, 수납, 개방감, 이렇게 핵심 포인트를 잡았습니다. 그럼 현관부터 이 집을 어떻게 설계하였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현관입니다. 혹시 피디님은 이 현관에서 어디가 먼저 시선이 가시나요?
어, 저는 옆에 블랙 선반이 눈에 띄는데요.
그쵸? 여기가 바로 이 공간의 핵심입니다. 이 선반의 경우 전체적으로 밝은 분위기에서 포인트를 주기 위해 블랙 계열의 색상을 선택하였고요. 여기 보이시는 대리석은 주방 아일랜드와 똑같은 천연 대리석을 사용하여서 이쪽 공간에 좀 통일감을 주었고요. 현관에서 보이는 소재와 주방에서 보이는 소재에 통일감을 주게 되면서 이 공간의 톤이 흐를 수 있도록 설계를 하였고요. 이 뒤쪽에 위치한 흑경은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살려서 이 공간에 개방성을 부여하고 동시에 외출 시에 또 사용하실 수 있게끔 디자인하였습니다. 아무래도 이 사 인 가족인데 현관이 좁다 보니까 수납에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최대한 신발을 많이 넣을 수 있도록 이 안쪽에는 회전형 신발장으로 제작을 하였습니다. 아래쪽은 하부를 띄어서 마감을 하였는데요. 왜 이렇게 했을까요? 사실 좁은 공간일수록 바닥이 좀 띄어져 있어야 개방감이 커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실용적으로도 우리가 신발을 이 앞쪽에다 보관하기보다는 자주 신는 신발들은 이 아래쪽으로 또 보관할 수 있게끔 쓸 수 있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도 좁은 현관이 고민이시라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쪽은 이제 현관을 들어오시면 보이는 복도 공간입니다. 원래 이쪽에는 중문이 있었는데 철거하면서 현관이 복도와 자연스럽게 연결되도록 하였습니다. 좁은 현관이 복도와 시야를 공유하게 되면 실제 면적보다 훨씬 넓게 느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여기 같은 경우는 이 문을 열게 되면 바로 안쪽이 보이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쪽도 구조 변경을 하여서 조금 더 깊은 복도를 만들어 드렸는데요. 이쪽 현관을 지나서 아일랜드가 보이고 그 다음에 조금 톤이 있는 복도 안쪽으로 들어가시게 되면서 고객님께서 갖고 계시는 그림까지 보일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복도를 지나다 보면 보이는 이 월 패드는 튀어나오지 않게 매립을 하여서 라인이 최대한 깔끔하게 떨어질 수 있게끔 디자인하였습니다. 맨 끝에는 고객님께서 소장하고 있는 그림을 걸어둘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고 천장에는 스팟 조명을 설치하여서 그림이 돋보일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였습니다. 고객님께서 소장하고 계신 그림이 많다고 하여서 저희가 고민이 되게 많았는데요. 그림은 액자에 따라 달라 보이고 벽면의 색과 질감에 따라서 달라 보이고 조명에 따라 달라 보인다는 걸 고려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위한 공간은 각각 다른 포인트의 디자인을 주어서 소장하고 계신 그림을 디자인에 맞게 전시하실 수 있게끔 세팅하였습니다. 이 부분은 주방으로부터 이어지는 묵직한 톤의 타일이 그림을 돋보이게 만들어줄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이 아래에는 분배기가 위치해 있어서 하부장으로 분배기를 가림과 동시에 수납 및 선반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배치하였습니다. 저희 영상을 자주 보신 분들은 아마 익숙한 부분일 텐데요. 이 공간은 저희의 시그니처 디자인 중 하나인 안방 출입문을 제거한 뒤 복도 공간을 넓히는 디자인입니다. 이 디자인이 전체적인 개방감에 상당히 많은 영향을 끼칩니다. 사실 이 끝쪽에는 안방 공간으로 들어가는 문이 있었는데요. 이 문을 철거하고 복도 공간을 디자인하면서 공용 공간의 개방감이 증가하였습니다. 이 구조 변경은 개방감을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디자인 중에 하나입니다. 어, 요즘 같은 경우는 안방에서는 잠만 주무시기 때문에 그렇게 큰 공간이 필요하시지 않잖아요. 그래서 안방을 조금 줄이고 줄여진 공간을 공용 공간으로 치환을 하게 되면서 조금 더 시각적으로도 넓어 보일 수 있고, 그 다음에 공용 공간이 조금 더 시원하게 개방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하나의 장점이 있는데요. 바로 안방 화장실이 공용 화장실이 된다는 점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집에는 사 인 가족이 살고 있습니다. 보통 아이들은 공용 화장실을 사용하고 부부는 안방 화장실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요즘 출근할 때 동시에 출근 시간이 겹치게 되면서 화장실을 조금 왔다 갔다 쓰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 안방 화장실을 공용 화장실로 만들게 되면 내가 출퇴근 시간이 맞지 않아서 남편분은 주무시고 아내분은 먼저 출근하셔야 될 때도 서로의 잠에 방해되지 않으면서도 동선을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안방문을 하나 없애는 것만으로도 여러 가지의 장점이 있고, 물리적으로는 좀 더 유연한 동선의 흐름을 만들어줄 수 있고 시각적으로는 넓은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이곳은 이 집의 메인 공간인 주방입니다. 이 집의 밝은 분위기에 대비되는 묵직한 tone and manner를 구현하였는데요. 이 집 전반적으로는 밝은 분위기를 유지하면서도 이 주방만큼은 묵직한 tone and manner로 콘트라스트를 주었습니다. 고객님께서는 그림이나 가구가 돋보이는 플랫한 분위기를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주방은 전체적인 무게중심을 잡아줄 포인트로 구성하여서 이 집의 메인 공간으로 제안드렸습니다. 모던하고 시크한 블랙을 구현하기 위해서 아일랜드는 갈라파고스라는 천연 대리석을 사용하였습니다. 이 대리석은 몽환적이고 신비로운 색감이 돋보이는 대리석인데요. 전반적으로 이 옆에 타일이나 뒤쪽에 있는 필름의 블랙보다는 눈에 띄어서 안정적인 시선을 유도할 수 있어서 선택하였습니다. 이 오묘한 색감은 묵직한 느낌을 주기도 하지만 화이트 톤의 거실과 블랙 톤의 주방을 자연스럽게 연결해줍니다. 게다가 이 대리석은 가로로 물결이 흐르는 것처럼 이어지기 때문에 비교적 협소한 주방에서도 시각적으로 와이드한 느낌을 주는데 제격인 대리석입니다. 보통 아일랜드를 구현하려면 최소 이천칠백의 길이가 필요한데요. 이 길이는 기본적으로 싱크대와 식세기, 인덕션이 들어갈 수 있는 최소한의 사이즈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아일랜드는 이천칠백삼십으로 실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전면에서 봤을 때는 실제보다 길어 보이는 특징을 갖고 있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한 가지가 이 대리석의 문양이 수평으로 뻗어 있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는 이 앞쪽까지 아일랜드를 연장하여서 길어 보이는 효과를 유도한 거였습니다. 추가한 공간의 길이는 삼백 정도로 그렇게 길지 않은 짜투리 공간이지만 시각적으로는 이 아일랜드가 삼 미터 정도 되는 아일랜드로 보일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맞은편에도 저희가 흑경을 설치하였는데요. 거울에서도 아일랜드가 반사되어서 시각적으로도 연장감을 줄 수 있는 효과를 유도하였습니다. 이 흑경의 경우는 한 가지 역할을 더 담당하고 있는데요. 거실에서 주방을 바라봤을 때 이 무거운 톤이 우측으로 치우친 느낌이었어요. 이러한 밸런스를 맞춰주기 위해서 이곳에 블랙톤인 흑경을 디자인하여서 미적인 밸런스와 실용성을 모두 해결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아일랜드에 또 하부를 띄어서 부피감을 주었는데요. 이 또한 아일랜드를 비교적 얇게 보이게 하여서 좀 길어 보일 수 있게끔 효과를 유도하였습니다. 조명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다운라이트 매립등보다는 눈부심이 좀 적고 두께감이 얇아서 마그네틱 조명과 좀 비슷한 느낌을 갖고 있는 조명입니다. 아무래도 이 아일랜드는 조리 공간이다 보니까 조도 확보가 중요했습니다. 이 뒤쪽에는 라인 조명을 사용하여서 조도를 확보하고 이 아일랜드 쪽에는 어떤 조명을 디자인할지 고민이 많았는데요. 조도를 충분히 확보하면서도 디자인까지 고려하여서 이 십구 다운라이트 매립 조명을 설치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싱크대 옆에는 타일로 마감을 하였는데요. 피디님, 여기를 왜 타일로 마감하였을까요?
어, 물이 많이 튀겨서?
네, 맞습니다. 여기는 싱크대 바로 인접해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물튀김이나 위생, 오염 등을 고려한 겁니다. 타일은 물과 오염에 강하고 청소하기도 편해서 주방용으로도 적합합니다. 일반적으로 저희가 여기 타일하지 않고 필름을 하거나 도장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왜 여기는 굳이 굳이 타일을 하였냐면 아무래도 아일랜드 사이즈가 조금 좁기 때문에 이 싱크대가 벽에 바로 붙어 있을 수밖에 없는 사이즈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필름이나 도장보다는 이쪽에 좀 물에 강한 타일을 시공하여서 조금 더 고객님께서 관리하기 편하면서도 이 블랙톤의 주방과 잘 어울릴 수 있게끔 타일로 설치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에는 홈바가 숨어 있습니다. 상판 역시 같은 갈라파고스 대리석을 사용하여서 통일감을 줬습니다. 아무래도 위쪽 선반은 적정 하중을 위해서 좀 짧게 제작한 것도 있지만 이 선반을 앞에까지 길게 빼면은 고급스러운 천연 대리석의 디자인을 가릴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각적 요소와 실용성 모두를 고려하여서 길이를 조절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주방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구조 변경입니다. 원래 이 주방은 보조 주방이 없는 기역자 주방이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 앞쪽에 메인 주방을 내주고 뒤쪽을 분리된 공간으로 디자인하여서 보조 주방을 사용하실 수 있게끔 설계하였습니다. 아무래도 주방 자체의 공간 효율성을 극대화하려면 동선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보조 주방으로 들어가는 문을 스윙 도어로 디자인하였습니다. 스윙 도어는 양쪽에서 밀릴 수 있는 도어입니다. 바깥쪽에서도 안쪽에서도 다 밀 수 있으니까 양손에 짐을 들고 있어도 편안하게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디테일들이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여도 우리가 주방에서 요리를 하거나 이동을 할 때 심리적으로 안정을 주고 실제 문을 열어두고 사용할 때도 물리적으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이 또한 개방감에 큰 기여를 하는 디테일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보조 주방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 가구장은 사실 후드인데요. 저희는 가구장에다가 매립후드를 설치하여서 깔끔하게 마감했고 아래쪽에는 가스레인지를 배치하여서 요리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아무래도 보조 주방은 부엌 안에 또 다른 부엌 같은 개념이라서 좀 더 자유롭게 강한 화력 요리와 냄새나는 요리를 하시기에 적합한 공간을 고려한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분배기가 있는 공간이 있는데 이 공간의 위에는 팬트리를 설치하여서 조금 더 효율적으로 이 식자재들을 수납할 수 있게끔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좁은 면적이라도 수납 효율을 높이면 식재료나 주방용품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결국 구조 변경을 통해서 메인 주방과 보조 주방의 역할을 나누어 사용할 수 있게끔 디자인하였습니다. 이곳이 이 집의 거실 공간입니다. 이 거실의 큰 특징은 티비가 없다는 것입니다. 고객님께서는 이 공간에 그림과 빈티지 가구를 배치하신다고 하셨어요. 아무래도 그림과 가구를 위해서 바닥과 벽 그리고 천장은 시선이 빼앗기지 않게끔 플랫한 디자인을 원하셔서 저희는 최대한 시선이 분산되지 않도록 간결한 디자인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이 벽면은 최대한 깔끔하게 도배로 마감하였고 이 몰딩에 시선이 빼앗기지 않도록 마이너스 몰딩으로 마감하였습니다. 거실 벽면은 복도 끝에 타일 벽과는 다르게 밝은 분위기여서 이 분위기에 맞는 그림을 걸 수 있도록 디자인하였습니다. 지금 이 공간에 티비 대신에 이 그림들이 공간에 배치되어서 훨씬 우아하고 아름다운 공간으로 재탄생되었는데요. 굉장히 따뜻하고 편안한 느낌입니다. 바닥 또한 천이백에 육백짜리 타일형 강마루를 사용하여서 매지 라인이 많지 않게 신경을 써서 시선이 향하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플랫한 마감이 배경 역할을 하도록 하여서 예술품과 가구가 더욱 돋보이도록 의도한 설계입니다. 그리고 주방에 아일랜드가 앞쪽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 앞쪽으로 테이블을 배치하였는데요. 아무래도 이쪽 공간은 티비가 없기 때문에 조금 더 라운지 같은 느낌으로 거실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이쪽은 안방입니다. 최근에는 안방 공간을 조금 더 콤팩트하게 쓰고 화장대나 수납장을 드레스룸이나 이런 다른 별도 공간에 배치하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이 집은 드레스룸이 따로 없는 상황이라서 안에 키 큰 장과 화장대를 모두 배치하였습니다. 먼저 고객님이 소장한 그림을 올려둘 수 있게끔 침대 헤드 월을 위쪽으로 연장하여서 선반 공간을 마련했어요. 그리고 이 아래에는 목공으로 headboard를 짜고 조명을 넣어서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을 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에는 독서등과 콘센트를 배치하여서 실제 공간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하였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수납 공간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침대 아래에는 수납장을 배치하여서 조금 더 이 기능을 두 가지로 확장을 하였습니다.
반대편에는 가방을 보관할 수 있게끔 유리장을 제작하였고, 유리장의 경우에는 안쪽에 간접 조명을 센서 등으로 디자인하였습니다. 문 아래쪽에 센서가 있어서 이렇게 쓱 발을 저으면 스위치를 on off 할 수 있게끔 세팅하였습니다. 그리고 평소에도 이 유리장에 있는 가방을 디스플레이 하고 싶으면 조명을 계속 켜둘 수 있게끔 만들어진 시스템입니다. 문을 닫으면 센서가 작동하지 않아서 지나다니실 때는 전혀 신경 쓰이지 않으셔도 됩니다. 옆에는 화장대를 배치하였는데 거울을 조금 오브제처럼 보일 수 있도록 모서리에 각을 준 독특한 디자인을 제안드렸어요. 그리고 아래에는 서랍장과 하부장을 만들어서 수납도 사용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공간 어떻게 느끼셨나요? 이번 현장은 그림을 위한 공간을 최대한 확보하면서도 개방감과 수납의 효율까지 놓치지 않으려고 고민을 많이 한 프로젝트였습니다. 이렇게 예술적인 감성과 실용성을 조화롭게 융합하는 건 늘 쉽지 않지만 그만큼 보람이 큰 작업이었습니다. 이번 현장에서도 꼼꼼함을 발휘해주신 이지혜 디자이너와 차성범 과장님 두 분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다음엔 더 멋지고 창의적인 현장으로 돌아올 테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